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개동 나홀로 아파트 11층짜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소사역도 편하게 걸어가실 수 있고 입지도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답게 주차장은 다 일렬 주차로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빌라처럼 겹주차 이런 식은 아니고요. 그냥 편하게 이렇게 다 세대별로 한 세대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이 요 앞쪽도 준비가 되어 있고 저 뒤쪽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여기는 먼저 집을 보기 전에 옥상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제가 옥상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그럼 옥상부터 한번 가보셔서 옥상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함께 가보시죠. 네, 옥상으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옥상에도 이렇게 정원처럼 꾸며놨습니다. 뻥 뚫린 시야 느끼시면서 옥상에서도 몰래 몰래 <laughs> 여기다 조그맣게 텃밭 같은 거 하나 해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옥상도 정말 이쁘게 이런 식으로 정원이 이쪽 한 개 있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도 보시면은 양 옆으로 두 개가 준비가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정원이 이런 식으로 두 군데 양옆으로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편하게 옥상 정원도 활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네요. 편하게 요 앞쪽에 텃밭 같은 거 이쁘게 꾸미셔갖고 올라오셔갖고 편하게 옥상에서도 뭐 옥상에선 담배 피셔도 괜찮으시니까요. 옥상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전망 깔끔하게 준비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내려가죠. 내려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 저는 그 중에 여기는 3호 타입입니다. 3호 타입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1, 2, 3, 3호 세 가지 타입이 준비가 돼 있어요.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3호 타입이 좀 특가로 준비가 돼 있어서 조금 저렴합니다. 아파트 치고는 좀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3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자, 이쪽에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칸은 길쭉하게, 두 칸은 위아래 나눠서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매립 선반은 끝까지 다 뽑지 않고 딱 알맞게 조그맣게 뽑았어요. 그리고 하부뜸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 시공했고요. 자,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좀 브라운 골드 같은 느낌, 조금 어떻게 보면 똥색이죠? 네, 똥색으로 <laughs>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예, 주방이 이렇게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해요. 근데 구조상, 예, 여기는 주방과 거실을 분리형 구조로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일체형이었으면 안 보였을 텐데 이렇게 분리형으로 완벽하게 준비해놔서 들어오자마자 주방이 눈에 보입니다. 자, 보시면은 앞쪽에 이쪽에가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놨어요. 이 벽 하나로 해서 주방하고 거실하고 분리를 시켜놨습니다. 이 벽으로 해서. 그래서 앞에도 주차장 공간이기 때문에 막힘 없습니다. 예, 평생 이 view, 뭐 앞 건물이 부셔져서 올라오지 않는 한은 평생 이 view를 편하게 갖고 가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앞 아래가 주차장이에요. 예, 주차장이어서 동간거리도 멀고 멀찍이 떨어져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거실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도 생각보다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아트홀이겠죠? 네, 아트홀 공간을 대형 폴리싱 타일과 템바보드로 해갖고 조금 포인트를 줘서 이쁘게 준비가 돼 있고, 반대편 같은 경우가 그냥 소파자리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아니면은 이쪽으로 소파자리를 하시고 TV자리를 이쪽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편하게 위치 잡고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쪽으로 놓으셔야 소파를 좀 길게 놓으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보면은, 자, 거실폭이 4300입니다. 예, 4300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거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생각보다 4m 넘는 거실, 예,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으면은 주방이 안 보여요. 예, 뒤쪽으로 분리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벽체로 깔끔하게 주방을 완벽하게 분리시켜 놨습니다. 자, 주방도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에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요. 그리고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 시공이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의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기본 옵션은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공간은 기역자 형태로 잘 빠져 있으니까 편하게 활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하부장 쪽으로 보시면은 전자레인지 자리가 여기 준비가 돼 있어요. 밥솥은 상판 위에다가 준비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사하실 때는 여기 의자만 갖다 놓으시면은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이 벽 하나로 완벽하게 분리가 됩니다. 굉장히 좀 독특한 구조기는 해요. 자, 그러면은 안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안방은 바로 주방 옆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안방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안방은 딱 방으로 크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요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시스템장으로 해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장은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려요. 한쪽 벽면을 삥 둘러쌌고, 이거 스타일러는 그냥 일부러 전시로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삥 둘러싸가지고 드레스룸 공간 준비가 돼 있고, 안쪽에 화장대하고 침대만 딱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콘센트가 이쪽에 밖에 없거든요. 화장대는 거의 무조건 이쪽으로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콘센트가 이쪽밖에 없으니까 화장대 사용하시고, 침대는 요 안쪽으로 활용하시면은 이쪽에 콘센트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 TV 선도 돼 있으니까 이쪽으로 머리 두시고 TV를 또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잠깐 측정을 해보면은, 자, 3300에 3300에 3100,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3300에 3100이라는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다행히도 부부욕실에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돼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부부욕실이 거의 메인 욕실급으로 넓게 준비가 돼 있네요. 나중에 여유 되시면은 파티션 하나 쳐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여기 두 번째 방 보시면은 여기도 전시품입니다. 전시품이 딱 써있네요. 이 드레스룸을 이렇게 꾸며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두 번째 방은 긴 직사각형으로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 하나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일러실, 실외기, 수도배관, 세탁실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여유 되시면은 실외기가 밖으로 뽑는 건 불법이긴 하거든요. 근데 입주하시고 뽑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긴 합니다. 실외기 밖으로 뽑아내시고 그냥 여기 세탁기 편하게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베란다 넓게 빠졌고, 그리고 빨래 건조대도 여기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빨래 건조대, 그리고 여기는 대피소, 화재 시 벽을 부실 수 있게 옆집으로 갈 수 있게끔 대피소가 준비가 돼 있네요. 베란다 넓게 준비가 돼 있고, 거기에 비해 방 사이즈도 그냥 무난한 사이즈입니다. 예, 폭이 조금 작아요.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폭이 좀 작지만 깊이는 좀 깊게 나옵니다. 자녀분들이 쓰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방 사이즈도 생각보다 작지는 않아요. 예, 베란다가 있는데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폭이 좀 작죠. 2370에 3200 정도 나옵니다. 깊이는 깊어요. 예, 이게 3200이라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가구 배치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은 입구 옆에 준비가 됩니다. 자, 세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베란다가 다 있어요. 세 번째 방은 요 앞에는 좀 작은데 또 요 옆쪽 공간이 니은자 형태 구조로 돼 있어서 요 안쪽 공간도 활용을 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베란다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긴 대피소가 두 개입니다. 자, 이쪽도 대피소 벽을 다 뚫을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수도배관이 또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기를 여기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편하게 위치 잡아서 세탁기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만약에 요 벽체, 안쪽 벽체가 없었다면은 정말 작은 방이 됐을 텐데 안쪽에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서 조금이나마 넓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먼저 요 앞쪽 벽체 네, 2200이고요. 앞쪽 벽체는. 그리고 저 뒤에까지 벽체를 보시면은 여기 3300이에요. 예, 여기는 3300까지 준비되어 있고, 폭을 한번 보시면은 자, 사이즈 2500입니다. 2500에 3300 정도 되는 방 사이즈. 가구 배치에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되긴 할 것 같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방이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면은 중간방, 작은 방 사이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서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까지 완벽하게 독립적인 공간, 해바라기 샤워기랑 안쪽 코너 선반 유리로 파티션 쳐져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네, 거의 메인 욕실은 넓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주방과 거실 완벽하게, 독특하게, 완벽보다는 독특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타입이죠. 자, 그리고 앞에가 막힘없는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특가로 나왔으니까 빨리 오셔서 조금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